모로코에서 만납시다. 그 욕쟁이? 누가 누구 보고 욕쟁이라 해? 젠장. 괜히 구해줬네 아, 저기 인터뷰야! 따라오든가. 와! 네, 어! 유빈. 거야. 네가 이겼다. 지나간 건가, 보지만, 그냥 사람들만 안아줄까요? 뭐 뭐라는 거야? 당신이 날왜 안아? 내가 힘들다 그랬어? 그리고 내가 힘든데 당신이 날왜 안아? 안으면. 허구 왜 자꾸 반말하지? 혼잣말 하는데 누가 존댓말을 쓰나? 뭘 생각을 해? 내가 틀렸는데 아니쨔왜 여기서 해 응. 왜요? 떨어져서 하면 응. 정없어 응. 여러 가지 하네 그 사진이 뭐라고? 귀엽구나 귀여운 거 싫어요 애들은 좋아하면서 귀여운 건 싫어? 내가 귀여운 건 싫어요 귀엽네 싫어요 귀그 아, 사람, 이 사람 아 몰랐네, 진작에 얘기하지 근데 또라이야? 그거 다 기부하면 어떡해? 뭐? 또라이 나한테 관심 있어요? 아니요 나도요 죄송하는 말인데, 아프리카같이 안 갈래요. 지웠다니까 안 지웠어요. 지웠어요. 맥주 한잔할까요? <laughs> 어디서 수작을 해? <laughs> 아, 안 돼. 1칠 룩에 쪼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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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 는 오늘 값진 여행을 할 거야. 이제 집에 가서 선물을 받아. 선물? 가능 있어. 그러기 위해서 지금 뭘뭐 해야 할까? 비. 네. 당신의 눈에 뭐가 보이든 나는.